안녕하세요. 부자의 서재입니다. 오늘은 돈 없이 창업하고 집 없이 결혼하고 여행하며 일하고 있는 유튜버 박기연님이 쓴 내가 꿈꾸는 회사가 지구에 없다면 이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한국경제신문에서 출판하였고요. 제1판 1쇄 발행은 2020년 10월 28일에 하였습니다. 프롤로그를 소개하겠습니다. 인생의 달리기는 속도보다 방향이다. 휴, 힘들지? 이 경쟁은 도대체 끝이 없구나. 지금 난 내 자리를 지키려고 열심히 일하고 있어. 여태껏 좋아서 일을 한 건 아니었어. 오직 돈 때문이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는 가족을 부양하기 위한 거였고, 50대 중반의 아저씨가 아들에게도 털어놓지 않던 속마음을 내게 털어놓았다. 논산훈련소에서 처음 만난 군인 아들의 여자친구인 내게 이런 말을 했던 이유는 내가 그에게 진심 어린 말을 건넸기 때문이었다. 회사 생활 하시느라 참 고생이 많으시죠? 어떤 말로 힘을 드리는 게 좋을지 몰라서 마음을 다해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진 거였다. 그는 그날 회사에서 오는 여러 통의 전화를 받느라 바빴고 신경 쓰이는 일로 마음이 무척 무거워 보였다. 나는 그 모습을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 없었다. 기운을 북돋아 드리기 위한 나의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어떻게 바꾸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날 변한 건 바로 나였다. 그의 대답을 듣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내 삶을 180도 바꾸기로 마음먹었다. 현재 그는 나의 시아버님이 되셨으니 시아버님이 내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셈이다. 아버님은 대학교를 졸업한 후 대기업에 입사하고 승진의 사다리를 오르며 30년간 회사 생활을 성공적으로 하고 계셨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이 쉽지 않았다는 건 짐작할 수 있었다. 아버님이 이룬 성과들은 마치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하는 조건으로만 얻을 수 있는 열매처럼 보였다. 그날 아버님은 꽤 오랜 시간 말씀하셨는데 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무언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다. 그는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해왔지만 오히려 그와 가족 간의 거리는 점점 멀어졌다. 가족과의 대화, 추억, 저녁 식사를 돈으로 바꿔야 하는 수많은 날이 있었다. 건강은 또 어떤가? 일주일에도 몇 번씩 회식에 참석하고 매일같이 야근을 하며 건강을 잃은 대가를 치러야 했다.
즐겁고 홀가분함을 느끼는 것보다 바짝 긴장하며 가슴 졸이는 시간이 더 많아졌다. 진정 소중한 걸 잃어가며 그렇게 열심히 일해야 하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 하는 의문이 끊임없이 생겼다. 그 모습을 거울 삼아 보니 그때야 비로소 내 삶의 모순이 보이기 시작했다. 건강과 행복, 소중한 사람과의 관계를 저 멀리 구석에 치워두고 오직 성과에만 매달리고 있는 나의 하루하루가 보였다. 오랫동안 나는 명문대학 진학을 위해 우수한 성적을 받고자 달렸다. 지금은 좋은 직장에 가기 위해 마지막 경주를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런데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서 일하는 사람이 행복하지 않다면 나는 왜 그것을 위해서 달려야 하는 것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다. 나도 아직 잘 모르겠지만 뭔가 이상한 건 확실해. 곰곰이 생각해보자. 나는 과거의 일을 돌이켜보며 내 소중한 10년을 빼앗아간 시간 도둑을 찾아보려 애썼다. 그리고 곧 결론을 내렸다. 나는 어릴 때부터 얼떨결에 등 떠밀려 경주를 시작했으며 달리다 보니 나름의 재미와 성취감도 느꼈다. 그렇게 계속 달리다 보니 나중에는 달리기밖에 할 줄 모르는 사람이 됐다. 라는 것이 내가 달리고 있던 이유였다. 달리는 건 힘들었지만 잘 뛰었을 때 받는 칭찬과 뿌듯함은 만족스러웠다. 중학교 때 등수가 올라가고 성적이 오르니 공부에 재미를 붙였다. 전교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든 적도 있었다. 죽어라 공부해서 외국어 고등학교에 진학할 수 있었다. 그 과정에서 부모님과 주변 어른들의 칭찬도 받았고 우월감도 맛보았다. 한동안 성취감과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는 인정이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인 줄 알았다. 이 세상에는 기쁨이라는 이름 붙일 만한 것이 적어도 31가지가 넘을 만큼 다양하다는 것을 나중에야 알게 됐다. 그리고 난 이제 우월감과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는 인정에는 관심이 없다. 이제는 남보다 우월해지고 싶지도 않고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줘야만 내가 가치 있는 것이 아니니 고작 그런 것으로 기쁨을 느끼지 않는다. 그렇게 공부만 하다 대학생이 돼버린 나는 잘하는 게 시험 공부밖에 없었다. 대학교 2학년 때부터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다. 끝이 보이는 마지막 경주인 줄 착각하고 있었는데 아버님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 이게 마지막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다. 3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난 무엇을 했을까?
아버님의 혼잣말 같은 질문을 듣고 내 인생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됐다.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 누구도 삶에 대해 미리 알고 태어나는 사람은 없다. 누구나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른 채로 삶을 시작한다. 삶은 그걸 알아가는 여정일지도 모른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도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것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다. 인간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다는 것은 인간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과 자신의 삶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지 않는다. 뒤지지 않도록 빨리 달리고 인생에 대한 고민은 나중에 하라고 한다. 지금 한가하게 그런 생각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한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그런 어리석은 말이 어디 있나 싶다. 어디로 향하는지도 모르고 달리는 바보 같은 짓을 해야 한다니. 인생이 여행이라면 목적지 없이 그 여행 자체를 즐겨도 괜찮지만 목표하는 바 없이 치열한 경쟁을 할 필요는 없다. 내가 경쟁 자체를 즐기는 사람도 아닌데 말이다. 아니, 나는 정말 싫었다. 몇 시간 동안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야 하는 것도 싫었고, 문제 하나에 우유처럼 내 등급이 바뀌는 것도 싫었다. 달려야 할 이유는 분명하지 않았지만 멈출 이유는 있었다. 왜 살아야 하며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모르니 그걸 먼저 찾아봐야 했기 때문이다. 만약 다시 달리게 되더라도 속도보다는 방향을 알고 달리게 된다면 좋겠다. 그렇게 나는 그날 달리던 경주를 멈추고 길 밖으로 벗어났다. 내가 꿈꾸는 회사가 지구에 없다면 이 책은 크게 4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1장은 뭐 어때? 포기해도 괜찮아. 제2장 이상커플의 이상적인 라이프. 제3장 그렇게 작은 회사 사장이 된다. 제4장 돈보다 시간 부자로 산다는 것. 마녀의 말은 잠시 무시하고. 라푼젤의 노래. 애니메이션 영화 라푼젤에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나온다. 어릴 때 마녀에게 납치되어 성 안에서 살아가는 라푼젤이 언제 나의 삶은 시작될까? 라며 부르는 노래다.
자신을 엄마로 속인 마녀는 라푼젤에게 성 밖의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준다. 세상이 얼마나 험한 줄 아니, 라푼젤? 바깥 세상엔 위험한 것들이 득실대. 아직은 때가 아니란다. 라푼젤은 바깥 세상을 궁금해한다. 나가고 싶다는 마음이 자꾸 생기지만 마녀의 말이 만들어낸 두려움 때문에 그 마음을 억누른다. 딱 예전의 내 모습 같고 우리의 이야기 같다. 실제로 내가 회심 후에 하고 싶은 일을 도전하려고 할 때마다 나는 이런 말들을 직접 또는 건너서 듣곤 했다. 엄마는 내가 창업하기 위해 노력할 때 구급 공무원이라도 좋으니 공무원을 준비하는 게 어떻겠니? 라고 말했다. 엄마의 지인은 이렇게 말했다. 기현이가 뭘 한다는 건지 도통 모르겠네요. 다른 사람들은 뭐 바보라서 그렇게 사나요? 대학교 선배는 이렇게 말했다. 휴학을 2년 동안이나 한다고? 취업할 생각이 있긴 한 거니? 중퇴를 하겠다는 결정에 수많은 사람은 너 그러다 큰일 난다. 다른 건 몰라도 무조건 학교는 졸업해야 돼. 라고 말했다. 책을 써보겠다는 말에 친구는 말했다. 책을 쓴다고? 책이 요즘 잘 팔리지 않는다던데. 전화 영화 사업을 시작할 때 누군가는 말했다. 전화 영어는 경쟁이 치열할 텐데 망하면 어떻게 하려고 해? 남편과 함께 일하며 여행을 다닌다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너는 몰라도 남편은 꼭 회사를 다니도록 해야 돼. 라고 말했다. 그동안 한 번도 세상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고 살아서 듣지 못했던 말들이었으나 용기를 내자 비로소 들렸다. 이 말들은 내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던 두려움이기도 했다. 두려움만 내 몫인 건 아닌데. 사람들이 나에게 했던 말에는 공통점이 있다. 현실의 어려움, 불확실성, 두려움만을 이야기할 뿐 나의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조금도 고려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휴학하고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 해볼래요. 다른 나라에서 살아보고 싶어요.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싶진 않아요. 내 이야기엔 공통점이 있었다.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그 일을 하고 싶다는 거였다. 사람들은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살 수는 없다고 말했다. 도전해선 안 되는 실질적인 이유를 설명했고 미래를 대비해야 한다고 조언도 들려줬다. 그러다 큰일이 날지도 모른다고 경고하며 현실을 일깨워 주기도 했다. 그러나 사람들은 중요한 사실을 잊었다. 이건 내가 가진 믿음 중 하나인데 사람은 하고 싶은 걸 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가끔 나는 이렇게 외치고 싶을 때가 있다. 우리 그냥 하고 싶은 것 좀 하고 살자고요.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말라고 말리는 사람들에게 묻고 싶다. 그럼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이 과연 만족스러우며 바람직한 삶이라고 진정 믿는 것인지, 하고 싶은 일이 없다면 천천히 생각해 볼 문제이지만 하고 싶은 일이 있다는데 왜 자꾸 하기 싫은 일을 하라는 건지 말이다. 나는 하고 싶은 일과 현실적으로 해야 하는 일 사이에서 고민할 때는 언제나 하고 싶은 일 쪽에 무게중심을 둔다. 하고 싶은 일이 해야 하는 일을 이길 수 있도록 든든히 힘을 실어준다. 일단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걱정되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거나 조금이라도 완화하는 방법을 찾는다. 물론 현실적인 문제 해결이 항상 쉽지는 않으므로 하고 싶은 일을 위해 어떤 부분은 포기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다. 주변을 둘러보면 마음을 따르기보다 현실적으로 해야 하는 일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다. 그 이유를 깊이 들여다보면 생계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이렇게 살다가 나중에 생활비가 없거나 일자리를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과 불안함이 누구에게나 있다. 더 나아가 생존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본능적인 두려움에서 비롯된 생각이기도 하다. 라푼젤이 마음 끌리는 대로 성 밖에 나갔을 때 마녀의 말이 맞다면 나쁜 사람들에게 납치되거나 동물의 습격을 받을 수도 있다. 나는 동물의 습격을 받아서 빨리 죽게 된다고 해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다가 죽는 게 낫다고 생각했다. 삶을 길게 연장시키는 것보다 짧게 살더라도 하루하루 해보고 싶은 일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 내렸다. 누군가는 나에게 돈을 가능한 많이 벌고 모아야 한다고 말했다. 노후에 돈이 없으면 비굴해지고 삶이 피폐해진다고 했다. 그러나 애초에 우리는 삶에 찾아오는 모든 위험을 다 대비하고 살 수 없다. 불확실함이 삶의 규칙이고 질서다. 돈을 다 모아놓아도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찾아온다. 물론 생계를 위해 지속적으로 돈을 모아야 한다. 하지만 언제 올지 모르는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돈을 최대한 많이 버는 기계로 살고 싶지는 않다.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가? 아니면 짧게 살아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게 중요한가? 이는 선택의 문제다. 나는 후자를 선택했다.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다가 운명의 그날이 오면 받아들이는 것이다. 물론 할 수 있는 선에서 삶을 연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면 한계를 인정할 것이다. 누구나 죽는다. 언제 다가올지 모르는 죽음과 삶의 불확실성 때문에 미래만 대비하면서 내게 주어진 시간을 다 보낼 수는 없다.
이런 생각들 덕분에 내 마음을 확인하며 진정 소중한 것을 깨닫게 된다. 이보다 좀 더 현실적인 질문으로는 이런 것이 있겠다. 하기 싫은 일만 하면서 돈을 많이 버는 삶이 좋은가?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돈을 적게 버는 삶이 좋은가? 역시 나는 후자를 택하기로 했다. 때때로 선택은 포기를 동반한다. 포기하는 이유는 선택한 것이 그만큼 소중하기 때문이다. 나는 기계가 아닌 두근거리는 심장을 가진 사람이라 설레는 마음을 따르며 살고 싶다. 마음 가는 대로 살기 위해서 기꺼이 다른 것들을 포기할 수 있다. 더 소중한 것이 눈앞에 있다는 걸 알면서도 지금 가진 것들 중 아무것도 놓치지 않으려고 손을 움켜잡고 있는 사람은 더 소중한 것을 잃기 마련이다. 지은이는 이상커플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남들은 하지 않는 조금은 이상한 선택을 했다고 하지만 자신들만의 이상적인 삶을 찾아 용감하게 인생을 개척해 나가고 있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덜 일하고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노하우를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고 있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덜 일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